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짧게 어, 본 책 중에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그 책 중에서 좀 인상 깊었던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살아있는 것은 물결을 타고 흘러가지 않고 물결을 거슬러 올라간다네. 관찰해보면 알아. 하늘을 나는 새를 보게나 바람 방향으로 가는지 역풍을 타고 가는지 죽은 물고기는 내 배, 어, 배에 내밀고 떠밀려 가지만 살아있는 물고기는 작은 송사리도 위로 올라간다네. 잉어가 용문 협곡으로 거슬러 올라가 용이 되었다는 전설이 있지. 그게 등용문이야. 폭포수로 올라가지 않아도 모든 것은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거나 원하는 대로 가지. 떠내려간다면 사는 게 아니야. 우리가 이 문명사회에서 그냥 떠밀려 갈 것인지 아니면 힘들어도 역류하면서 가고자 하는 물줄기를 찾을 것인지 고민해야 한다네. 다만 잊지 말게나 우리가 죽은 물고기가 아니란 걸 말이야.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죽은 물고기와 산 물고기의 차이를 극명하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큰 물고기라도 죽은 물고기는 배를 동동 띄우고 떠내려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송사리라도 살아있다면 그 거센 물결을 거슬러서 올라갈 힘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힘과 체급의 차이가 아니라 생명의 차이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신앙의 사람은 절대 죽은 물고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크기가 작은 송사리일 수는 있지만, 크기는 작을 수 있지만 힘들어도 고민하고 세상의 물줄기를 계속해서 역류하며 살아가는 존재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성경 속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점이고 또한 숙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계속해서 세상에 역류해서 살아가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새로운 물줄기를 찾아서 달려가야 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갈렙은 떠밀려가는 사람과 역류하는 사람 중에 당연히 세상을 역류하며 헤엄치는 힘찬 물고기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갈렙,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사십 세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으로 뽑혀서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열두 명 중 일 인이었습니다. 또한 열두 명의 정탐꾼 중 유일하게, 유일하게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을 허락받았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갈렙이 생명력 있는 물고기로 세상을 거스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를 선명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유를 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성경 속 갈렙은 말과 행동이 투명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십사 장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갈렙은 사십오 년 정, 어, 사십오 년 전에 이 정탐 보고를 설명하면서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 사전에서 이 성실이라는 단어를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요, 거짓 없고 참된, 어, 성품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새 번역으로 한번 제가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마흔 살이 되었을 때에 어, 주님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그 땅을 정탐하게 하였습니다. 나는 돌아와서 내가 확신하는 바를 그에게 보고하였습니다. 갈렙의 정탐의 보고는 마음에 확신한 바를 거짓 없이 말한 진실된 보고였다라는 것입니다. 갈렙은 마음과 그리고 그 마음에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 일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확신 있게 투명한 보고를 한 갈렙과 여호수아에게 남겨진 것은 무엇이었냐면 칭찬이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죽음의 위협이었습니다. 어, 민수기 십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이 당시의 상황을 설명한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갈렙과 여호수아는 확신하는 바를 말함으로 인해서 함께 출애굽한 형제와 친구들에게 맞아 죽을 뻔합니다. 아니, 맞아 죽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에서 나타나셔서 그것을 막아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정탐꾼 열 명의 의견과 두 사람의 의견이 너무나 달랐기 때문입니다. 열 명은 자신들이 가나안 사람들의 먹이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갈렙과 여호수아는 반대로 얘기했죠. 그들이 우리의 밥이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 두 무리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보고 느낀 것을 솔직하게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두 무리 다 자신의 있는 것들을 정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보고 뭘 느꼈습니까? 그들은 크고 두렵고 우리는 그들의 밥이다라는 것들로 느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는 여호수아와 갈렙은 반대로 느꼈죠. 그런데 공통점은 똑같이 느꼈던 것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과 행동이 투명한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갈렙의 두 번째 모습입니다. 성경 속 갈렙의 두 번째 모습 뭐냐? 여호와께 충성이라는 필터가 작동됐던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십사 장 팔 절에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상황을 보고 자신들의 가진 능력과 마음의 충실한 반응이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 역시도 자신의 경험과 감정의 그 결정이 필터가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느껴지는 것들을 그대로 쏟아냈던 사람들입니다. 여과 없이 자신의 마음을 그대로 쏘아, 어, 쏟아냈던 사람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죽이려고까지 하였습니다. 근데 반면 이 갈렙은 자신이 처한 상황보다 자신의 능력보다 상황을 걸러낼 수 있는 필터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 충성되는 행동이냐 아니냐라는 필터였습니다. 똑같이 가나안 땅을 보고 거대한 아말렉 사람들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상황이 필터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되는 행동이고 결단이고 상황인지를 그들은 보고 결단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충성하였으므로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히브리어를, 히브리어로 보면 밀레티라는 단어입니다. 밀레티. 이 단어를 해석하면 채우다, 가득 차게 하다라는 뜻을 가진 말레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즉 여호와께 충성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생각으로 가득 채운 사람입니다. 온종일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 채워서 어떤 게 들어와도 하나님의 생각을 통과해서 나아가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감정보다 자신의 경험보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열 명은 하나님으로 충만했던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없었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어, 민수기 십사 장 구 절에 보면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갈렙에게 있었던 필터입니다. 여호와를 거역하는 거에 대해서 극렬히 저항하는 것. 그런데 나머지 열 명은 여호와, 여호와를 거역하는 거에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밀려서 마치 이어령 선생님 말했던 죽은 고기처럼 상황에 둥둥둥둥 떠나가, 떠내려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저 멀리 흘러가 버리고 있는 사람들과 같았습니다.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던 갈렙에게는 거대한 아낙자손에 대한 두려움보다 앞섰던 것이 당연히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아야 된다. 나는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무엇인가라는 그 기준이었습니다. 그 기준이 세워지니까 아낙자손의 거대함보다 그 거대한 족속이 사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어, 아낙자손 크지? 거대하지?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모르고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셨을까? 여호수아와 갈렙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다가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좀 두려움을 느낍니까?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 가득한 신뢰하는 마음에 조그마한 의심이, 조그마한 어려움이 찾아올 때 그 우리의 충성된 마음, 하나님으로 가득 찬 것 같은 마음들이 조금씩 깨져가고 불안을 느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어, 예전에 저는 중고등부 수련을 많이 갔는데요. 이박 삼일 수련을 하면 하나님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꼭 내려오면 바로 저를 흔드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러면 그 가득 찼던 것들을, 그 흔드는 것들을 내버려 두면 그 작은 것들이 하나님의 가득 찬 모든 것들을 부정하는 것들로, 의심하는 것들로, 내가 받은 은혜를 다 쓸모없는 것들로 만들게 하는 것들을 저는 종종 경험하였습니다. 오늘 열 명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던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을 하나님이 칭찬하고 계신 것입니다. 열 명도 분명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을 했겠죠. 그죠? 그리고 그러니까 광야의 길을 걸어왔겠죠. 그리고 그러니까 확신이 있으니까 정탐꾼으로 특별히 각 지파에서 대표로 뽑혀서 갔겠죠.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가득 찬 마음, 하나님을 확신하는 마음의 필터에 자신의 경험, 감정의 필터가 우선 작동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필터, 하나님의 충만한 필터가 작동되기 전에 먼저 두려움이, 먼저 걱정이, 먼저 내 능력의 한계가 작동되면서 무너져가고 두려움이 찾아왔고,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죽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갈렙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 가장 두렵게 여긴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또 다른 갈렙의 충성된 모습이 있다면 그것은 갈렙이 하나님을 자신 안에서 가득 채우며 여호와께 충성하는 마음을 무려 사십오 년 동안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저처럼 이박 삼일 충성된 마음을 가득 채운 것이 아니고 사십오 년입니다. 어려운 환경 가운데 갈렙은 사십오 년을 그 마음에 품고 있었습니다. 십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주십시오. 사십오 년 전에 죽음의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겠다 한 그 땅을 지금 주십시오 라고 갈렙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산지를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쉬운 산지, 아 이제 땅을 분배받았는데 더 좋은 땅, 내가 정복하기 쉬운 땅을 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성공가도를 달릴 수 있는, 다른 지파보다 더 쉽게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그 땅을 주십시오. 나는 기득권이 있지 않습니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날 정탐보고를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죽임, 죽임 당할 뻔한 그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던 그 강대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땅, 정복하기 어려운 땅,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여 주셔서 내게 주리라 한 그 땅을 지금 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렙은 사십오 년 동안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여호수아에게 지금 오늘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충성된 사람입니까? 사십오 년, 사십오 년을 그 꿈을 놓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 충성이라는 하나님으로 가득 찬 필터가 작동되고 있으십니까? 저에게 물으신다면 저는 뭐라고 대답할 것 같으십니까? 확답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박 삼 일, 제 용량은 이박 삼 일이에요. 꿈 같은 이박 삼 일을 보내면 찾다가 현실의 문제에 부딪히면 후루룩. 목사가 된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도 대동소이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갈렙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말씀을 더 가까이 수련회 하는 것처럼 이박 삼 일 집중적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것처럼 우리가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면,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붙잡는다면, 그렇다면 그리스도 중심의 성경 읽기를 매일매일 해가신다면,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매일매일 경험하신다면 우리의 충성의 필터는 매일매일 가동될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성경 속 갈렙이 말하는 세 번째 특징이 뭐냐면 여호와를 온전히 따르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거대한 아낙자손이 가득한 헤브론이 갈렙과 유다 족속의 기업이 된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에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열 정탐꾼과 달라서, 백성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은 말과 행동이 투명한 갈렙, 하나님께 충성이라는 필터를 계속해서 작동시키고 있는 갈렙에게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갈렙이 그 땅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면 나를 온전히 따라, 따랐은즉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십사 절에 보니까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사십오 년 전에 약속해 줬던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이 오늘 십사 절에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누구 때문에요? 갈렙도 훌륭하지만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겠다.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려주겠다라고 했던 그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헤브론이 갈렙과 그의 자손에게 주어진 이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삶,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삶에는 하나님이 이러한 약속의 축복을 반드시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약속의 땅도 정복할 수 있는 힘도, 그리고 그 자손 대대로 이어지는 축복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사실 오늘 이 본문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던 이유는 사실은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는 말씀이 아니라 제 자신에게 주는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안에 갈렙처럼 살고 싶다, 갈렙처럼 되고 싶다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갈렙이 갈렙에게, 좀 말도 안 되죠. 갈렙이 갈렙에게. 그래서 사실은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성경 속 갈렙이 오늘의 갈렙인 나에게, 성경 속 갈렙이 오늘의 갈렙인 여러분에게 해주는 그 말이 되기를 소망해 보았습니다. 예비 담임 목사의 삶을 준비하고 있는, 그리고 고민하고 있는 저에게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너 좀 말과 행동이 투명했으면 좋겠다. 강단에서 많은 말을 하게 될 텐데, 이제 진짜 더 많은 말을 하게 될 텐데, 제발 말한 걸 좀 지키려고 몸부림하는 목사가 되면 좋겠다. 그리고 이 충성이라는 필터, 충성되라 충성되라 성도들한테 많이 얘기할 텐데 나는 네가 충성된 그 필터가 최우선으로 작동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필터로 삼지 않으면 열 명의 정땅꾼처럼 방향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좀 가득 찬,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관심으로 가득 찬 그런 좀 목회자가 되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제 안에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만 온전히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 마지막 부탁. 하나님만 온전히 따르면 하나님께서 해주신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걸 허락하신다라는 그 갈렙에게 주신 그 말씀이 제 안에 소망처럼 다가왔습니다. 근데 이러한 말씀을 들려주셔 좋았는데요, 한편으로는 부담이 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박 삼일짜리 갈렙이기 때문입니다. 수련회용 갈렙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럼 하나님, 저는 어떻게 갈렙처럼 살아야 될까요? 하는데 참 그때 신기하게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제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제 주변에 성경 속 갈렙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갈렙이 참 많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분당 우리 교회에서 사역한 기간이 어느덧 햇수로 십구 년째입니다. 고인물이죠. 많이 고여 있습니다. 이십 대 후반에 와서 장가를 가고 아이를 낳고 사십 대 후, 중반이 넘어가는 나이가 훌쩍 되어버렸습니다. 십구 년간 분당 우리 교회에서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을 충성되게 섬기는 분들을 참 많이 만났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 주, 어, 결혼식에 가서 기도를 해주는 일이 있었는데요. 어, 예전에 제가 주일학교를 할 때 어, 주일학교 부서에 봉사하러 왔던 자매 선생님이었습니다. 스무 살에 그 어, 자매가 교사로 왔거든요. 갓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와서 막 같이 복닥복닥 한 십삼 년을 지내고 아, 이제 결혼 언제 할까 고민했는데, 걱정했는데 결혼하는 해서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해서 기도문을 정성스럽게 작성해서 기도를 해주는데 그 하얀 드레스를 입고 있는 신부 모습을 보면서 갈렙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저랑 십삼 년을 더 훨씬 긴 세월을 알아오는 이 자매의 힘들었던 것들, 아픔들, 눈물을 보면서 너무 아름다운데 겉모습이 아름다운 게 아니라, 드레스가 아름다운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갈렙의 모습이 보이면서 그래, 너 참 아름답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유년부 어, 또 한 분이 생각나는데 유년부를 교사로 담당했을 때 교사였던 육십 대 한 권사님이 또 떠올랐습니다. 어, 이박 삼일 캠프를 가면요, 선생님들은 거의 잠을 잘 못 주무십니다. 애들 막 챙기고 막 하는데 어, 이 권사님은 나이도 연장자시거든요. 근데 문 앞에서 주무셨어요. 알다시피 문 앞에서 자는 건 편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하고 하면 다 깨고 하는데 문 앞에서 주무셨어요. 왜 그런가 나중에 들었는데요, 젊은 선생님들이 안에서 잘 수 있도록 배려하기 위해서 본인이 문 앞에서 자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주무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렇게 쪽잠을 주무시면서 겸손하게 섬겨주셨던 분이 계셨는데 지금은 벌써 칠십 대 중반이 넘으셨죠. 근데 지금도 여전히 유년부에서 겸손하게 그렇게 섬겨주시는 모습을 제가 종종 보게 됩니다. 그 모습에서 말과 행동이 투명한 갈렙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또 코로나 상황에서 순원들을 위해, 코로나 상황 전에 순원들을 위해서, 순원을 위해서 매일 교회를 사역자처럼 출근하시는 순장님도 있었습니다. 그 순장님의 모습에서 또 갈렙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 코로나의 상황에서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충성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님들의 모습에서도 또 갈렙의 모습들이 하나하나 떠오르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에게 너무나 명확한 갈렙의 등을 보여주신 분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찬수 목사님이셨습니다. 말과 행동이 동일하고 충성이라는 필터를 가지고 살아가시고 하나님을 가득 채우고 성도를 사랑하는 것, 목양하는 것만 생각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그런 목회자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목사님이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성경 속 갈렙의 모습을 저에게 너무나 다양하고 구체적으로 보여주셨던 분당우리 성도님들이 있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밤에 갈렙이 갈렙에게, 성경 속 갈렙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시는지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 그 모습이 잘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주변에 너무나 많은 갈렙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다락방 안에, 여러분 옆에, 여러분 가정에 수많은 갈렙이 여전히 지금도 죽은 물고기처럼 둥둥둥 떠내려가는 세상에 그냥 동화되는 신앙이 아니라 오늘도 몸부림치고 오늘도 뭐 거슬러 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려고 애쓰는 그 갈렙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라는 것들. 그리고 그런 교회가 분당 우리 교회라는 것이 저는 참 감사했습니다. 사랑하는 분당 우리의 성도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가 그 모습을 잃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물아홉 개로 나눠져도 그 모습을 잃지 않고 더 많은 갈렙, 더 유명한 갈렙, 더 하나님을 온전히 쫓아가는 갈렙들이 많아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